경기도 화성과 수원 일대에서 10대 학생 3명을 폭행하고 금품을 훔친 혐의로 긴급체포된 고교생에게 검찰이 최고형을 구형한 사실이 알려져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해당 고교생은 심지어 성범죄까지 저질렀는데요. 지난해 10월경 수원시에 있는 어느 아파트에서 10대 A양을 폭행한 뒤 성범죄를 저질렀으며 충격적인 것은 범행 40분 전에 다른 아파트에서는 B양을 폭행하고서 성폭행을 시도하려다 미수에 그쳤다는 점이었습니다. 범행 전날에는 몰래 촬영을 할 목적으로 화성에 있는 상가 여자 화장실에 침입했고 그곳에서 시향의 목을 조르고 폭행하기도 했는데요. 짧은 시간 동안에 도저히 믿을 수 없는 범죄를 저지른 남자 고교생에 대해서 소년범상 최고형인 징역 장기 15년과 단기 7년이 구형되었는데요. 검찰은 이외에도 성폭력 치료 프로그램 수강과 아동 청소년 장애인 관련 기관의 취업 제한 10년 보호관찰 명령을 재판부에 요청하기도 했습니다. 동종 범행으로 인해 보호관찰 중에 재범을 저지른 사실에 대해서도 추가적으로 알려지며 이를 본 사람들은 연달아 큰 충격을 받고 있는데요. 다수의 피해자가 발생하며 사회 혼란을 가져온 이러한 범죄 사실에 대해 미성년자라고 더 이상 죄를 눈감아 줘선 안된다라는 비난 섞인 목소리가 커지고 있는데요. 갈수록 수법이 잔인해지고 범죄의 이유 또한 터무니 없어지면서 미성년자들을 향한 법의 잣대가 좀더 강력해야 할 필요가 강조되고 있는 겁니다. 피해자들을 포함한 다수의 국민 여론이 법원의 최종 판결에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지금까지 이런 뉴스들을 보게 되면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뉴스만 평소에 잘 챙겨보셔도 돈이 된다. 돈을 벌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아직도 그냥 뉴스만 보고 끝내는지, 아니면 이 뉴스를 어떻게 이용할 수 있을지, 이 부분을 고민하고 계시는지를 되물어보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제가 지난 1월 초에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죠? 지금은 2차전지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뉴스만 보고 그냥 끝내지 마시고, 투자 쪽으로 한번 생각해 보셔야 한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뉴스를 통해서 이런 썸네일들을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렇게 2차전지가 시장의 이슈가 됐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한다? 2차전지 관련주는 뭐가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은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리는지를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 이유가 뭐냐면, 부자들이 봤을 때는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이런 사회적 이슈를 관심있게 챙겨본다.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지난번에 시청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내기 이벤트를 진행했었는데요. 당연히 100% 무료로 진행했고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에도 저한테 구독이라고 문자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2차전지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한 종목. 많은 종목이 아니라 엔캠 딱한 종목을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드렸어요. 그러면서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정확히 얼마에 매수해야 하는지, 그리고 수익률이 어느 정도 나왔을 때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었는데, 지금 실제로 어떻게 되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1월 초에 문자로 이 엔캠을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두 달도 지나지 않아서, 이렇게 주가가 3배 이상 급등이 나왔다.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엔캠으로 수익을 내실 수가 있었을 텐데요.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겠고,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최근에 새롭게 주목받고 있는 게 미래도시 산업이기 때문에 우리가 어떻게 생각해 볼수 있다? 미래도시에 대한 관심도가 계속해서 높아질수록 관련 산업이 계속해서 발전할 수밖에 없다. 그럼 그 중에서 미래도시에 대한 핵심 산업, 미래도시와 가장 밀접한 연관성이 있는 대장주 한 종목이 가장 크게 부각받을 수밖에 없다. 당연히 우리가 이쪽으로 생각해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에도 뭘 보내드린다? 지난번과 똑같이 저에게 참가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미래도시의 관련주 중에 앞으로 대장주 역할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급등할 한 종목을 구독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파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해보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하시는 분들에게 추천을 해주셔도 되고, 아니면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려우신 분들은 이 종목을 자녀분들에게 한번 사봐라. 이걸로 한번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해주실 수도 있는 거겠죠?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나도 이번 종목이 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누구나 상관없이 그리고 어느 시간대나 상관없이, 부담없이 이렇게 상단에 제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제 번호 010-9431-5890번으로 저에게 이런 식으로 지난번처럼 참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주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제 번호 010-9431-5890번으로 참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직접 이슈를 통해서 돈 버는 연습을 해 보실 수가 있는 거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니까 부담 없이 신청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면 저는 다른 것은 바라지 않습니다. 제 채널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 주시라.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